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
쭈쭈쭈쭈. 쭈쭈쭈쭈.
치유 파동
아, 잘못 넣었다. 아, 나 바티지. 나는 바티여라.
치유 파동 활성화.
<laughs> 말해도 돼. 말해도 돼. 아이. <laughs> 빼면 어떡해. 애쉬 좀 치네. 뭐야?
너 아니면 나였다 자매. 여기로 들어와. 전원 사격 개시.
안 보이네. 우! 죽을 뻔했네.
활성화. 너 아니면
존마탱.
널 막을 순 없다. 여기로 들어와.
공격해! 밥 공격해.
들어와.
우리 밥 달려.
치료해주지.
나갔다요.
넌 완전히 치유됐다.
우리라니 안 죽어.
치유 파동 활성화.
<laughs>
파동을 느껴라.
좋아. 아, 미치 안 돼. 아! 이거 안 밟으면은 밀려서 <laughs> 안 밟을 수가 없어. 어? 와, 다 잡았네?
들었는데 수면이
와! 너무 가까워요. 아씨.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 죽었네. 아이고. 아, 겐지 너무 잘해.
괜찮 근데 저도 힐 맞추기 힘들어요. <laughs>
아! 어디 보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못해.
위도 봐봐. 계속 나만 보고 있는 거 보여? <laughs> 존나 무서워.
채워줄게.
메롱.
아니나.
맥크리 가운데인가?
예쁘게 됐는데.
적포탑 파괴.
아니야, 밑에 안 돼. 맥크리 온다. 라니야, 왼쪽에 맥크리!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잡았다!
미국인 이런.
이게 무슨 일이고. 맥크리. 아, <laughs> 이게 뭐야.
너무 힘들어.
아,
이게 다야?
쟤 위도 진짜 나만 봐.
마리아의 겐지까지 다 썼어.
내 검이 좀
보보봉 날라오는 거 개귀엽네. 에이, 야, 보보봉 다 죽었어, 루시우. 걔네 그거 있을 텐데. 아! 불보였네. 아! 거기 맥크리 있어. 가면 안 돼.
미안해요.
다 죽었어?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아, 제가 없군. 지금 쓰면 되시겠어요. 어? 싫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
많이 추웠죠?
에? 자리 어딨냐?
다리가 죽었어요.
아! 비트 너무 늦었어. 단단단단.
진짜 있는 공룡일까요?
응, 있어.
공룡 이름 같은.
응, 있어.
음.
내가 또 공룡 좋아하잖니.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그래요?
아니?
A 거점을
<laughs>
아,
우와, 뭐야? 왜 맞아노?
네 잘못은 없어. 내 잘못이야.
예사 쩔었어. 2층에 뭐가 있군.
내 선물이야.
에? 빠잉. 둘이 올라가자마자 죽네.
이리. 거미의 입맞춤.
오.
오, 솔저 개피. 왜 안 맞?
오.
제기. 아, 아름다워.
쪼왕. 정크 올라갔다.
매끄러운 솜씨야.
<laughs> 아, 저기 솔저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오, 그대의 여신이 함께할게요.
남은 시간 60초.
<laughs> 좀 재밌는 일이.
솔저 너무 웃겨. 씨. 아, 솔저 너무 웃겨 죽겠어.
남은 시간 30초.
아, 이게 웃기냐. 이거 너랑 나 나올 것 같다. 너랑 나.
그러게요. 어, 맞다.
음. 현이야 씨, 저 여기 있어요. Yes.
제가 함께합니다.
너 말고 루시오.
뒤를 조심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포탑 깼고.
시간
어? 안 돼, 너 잡아야 되는데. 잡았으면 됐어.
훨씬 나아졌어.
아, 초월이다.
목표물 제거.
잡았는데 못 들어갔어.
네,
2층을 뺏겠다 이 말이에요?
지점 확보 중.
솔저 컷!
시스템 복구.
잡았구나.
이쪽에 뭐 있는데?
목표물 제거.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내가 널 데리고 다니는 EMP 발동.
애쉬 어딨냐? 갔네? 솔저 궁 오겠다 이제. 오, 정말이죠? 정말이죠?
지점 확보 중.
야, 씨발. 메르시 부활한다. 나이스. 솔저?
솔저 76. 바로 이거지. 하늘에서
빠친다. 안녕! 오, 죽을 뻔했네. 오오오오오오. 아! 아씨, 한 대도 안 맞아, 이게? 오, 야, 죽을 뻔했다.
난 목표물을 놓치지 않지.
오호. 뭐야, 뭐야. 아! 거점 너 나가. 간다, 간대, 루시우가. <laughs>
미국인 처치.
이거 하다가 느낀 건데, 안 돼, 안 돼. 솔저 컷! <laughs> 존나 정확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우리 라니 뭐야, 뭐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동시 처치. 1라운드 패배.
할 수 없다.
개인장?
그런 것 전술이라고.
메이가 좀 쏘네.
거점이 활성화되어 훨씬 나아졌어.
<clears throat> 디바 해킹하고 놀아, 디바. 어, 내가 먹으러 왔는데 너가 왔어. <laughs> 아, 깜짝이야.
훨씬 나아졌어.
메이. 오, 죽을 뻔했네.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앙댕.
실현되었다.
포탑 어디? 가보겠다, 이제. 헤헤.
제거 완료.
반모당.
EMP 발동. 넌 여기서 끝이다.
헤헤. 메롱. 개빨리 튀죠? 거점에 있네.
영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죽을 뻔했네.
비켜라.
어디다 있냐? 하나 남았어.
점령하는 중이에요.
<laughs>
바로 이거지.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파라 공 쓰겠다. 못 들어왕.
공격력 승리를
끝.
아,
<laughs> 파라씨랑 동네 한 바퀴 돌았다, 야.
플레이.
항모 두 개 빼고 있을 텐데? 두세 개인가?
오야.
이거 막 꺼냈을 텐데? 궁게이지 보이지?
네. 어, 근데 애들 되게 예쁘게 모여있다.
어. 솔저 때문에 못 잡았어. 아, 좋았다, 키. 아, 왜 안 올라가죠?
Ça pique, n'est-ce pas? Magnifique. 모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한.
나 잠일하지 말라 했어요. 숨어있어, 숨어있어. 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앞에 사람! 하나, 둘, 셋. 할 거야, 힐 밴?
안녕.
<laughs>